야호! 이민아. 온도 다 하해. 우와, 티라노사우루스. 우와, 내 이거 알려.
왜? 아니야, 걸어가는 거야. 저기 가는 것 같아. 버스 여기 기다리는.
아, 그러네. 저쪽에 있다, 노랑 버스.
비 안 오는데. 비 맞았대.
비 맞았어?
여기.
어디?
엄마.
거기 맞았어?
어, 진짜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 같다?
비 온다고? 우리 이제 도착했는데? 우리 지금 도착했는데 비 온다고? 우산도 안 갖고 왔는데? 설마.
시티 투어 버스.
어떤 거? 아, 이거?
이거,
그 시티 투어 버스.
네, 안녕하세요. 네.
네. 그 성인 2명이랑 아이, 소아 하나요.
한 명.
소아 한 분, 성인 두 분, 아이 한 분이요. 41,000원입니다.
안 추워, 근데 이제? 바람이 엄청 부는데?
몇 시 출발이에요?
저 차 3시 30분 출발이에요.
지금 타는 거야?
어.
올라가자. <laughs>
무서워.
무서워?
응.
우리 저기 탈까? 엄마 여기 달려냈네?
아빠, 엄마, 얘들 어디 타?
근데 이거 의자가 좀 지저분한데? 비 맞아서 그런가?
아, 그냥.
밖에 있으니까 그러겠지? 안에 있다가 나오자.
너무 추워. 들어갔다 나오자. 좀 이따가.
어. 출발할 때 다시 나오자. 어?
얘들 무서워, 싫어.
<laughs> 뭐가 무섭다 그래.
아!
뭐가 무섭다 그래.
애들 올라가서 보는
엄마는 저기 들어가자. 예선이도 들어가자. 춥다.
우리 이거 손목 밴드도 좀 하게.
어, 밴드도 하게.
어.
들어가서 하자.
신기하지?
어. 신기해.
아빠도 이거 처음 타봐.
얘도 처음 타보거든?
응.
잠깐만.
됐어?
예솔아. 엄마, 이거.
어, 예솔이 이거 안 돼. 고장났어. 안 빠져.
진짜?
어, 예솔이 어떡해. 예솔이 어떡해, 이거 안 빠져.
아, 오빠 빼면 쉽긴 하다.
어떡해, 너 이제 여기 갇혔어, 이제 예솔이. 이거 장난쳐가지고. 어? 어떡할 거야?
어떻게?
어떡해.
자, 안 빠지네.
어떻게?
살려줘. 어떡해. 이거 장난치지 마, 벨트. 어, 근데 진짜 안 빠져. 어? 됐다.
<laughs>
어, 됐다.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.
와, 밖에 시원하다.
어, 예지야, 너무 추운데?
안 추운데?
추워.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이거 어떻게 타? 어제 탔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어제 날씨 되게 따뜻했었는데. 아, 이거 너무 춥다, 오늘. 어, 추워.
어.
어, 너무 추워. 안 춥다고?
아, 재밌어.
어?
재밌어, 재밌어.
재밌어? <laughs>
추워?
아빠 추워.
뭐가 추워?
아빠 너 옷을 너무 얇게 입었나? 오늘, 어제 분명히 엄청 더웠거든?
응.
오늘 왜 이렇게 춥냐?
더울 땐 춥고, 추울 땐 덥고.
경찰 버스가 엄청 많아. 뭐지? 무슨 일 있나?
몰라.
엄청 많은데?
있어.
그러게? 저쪽에도 있어.
우와! 진짜 많아.
엄청 많은데?
오, 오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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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어, 저기도 있어. 응? 뭐야?
뭐야? 아빠 핸드폰 있어.
뭐 이상한 데모하네. 뭐 사람들 데모.
그런 거 왜 하는 거야?
아빠도 잘 모르겠네. 저런 거 왜 하는 걸까?
우와, 경찰 버스 저기도 있어.
어.
경찰관님, 화이팅!
예솔아, 똥 싸면 안 돼. 알았지? 참아야 돼. 어쩔 수가 없어, 지금은. 이런 데서는 쌀 수가 없거든. 갑자기 급동이야, 급똥? 참을 수 있어?
갑자기 똥 마려워, 어떡해. 재밌었어?
응. 졸려. 아빠.
재밌는 거 맞아?
응. 예솔이 빨리 화장실 가야 돼.
아, 맞다.
똥 마렵고 심마렵다 그랬어.
똥 마렵다 그랬지, 그리고. 맞아.
빨리 가자.
빨리 빨리 빨리. 화장실 가야 돼, 화장실.
화장실 가자.
우와. 대박. 맛있나요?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천천히 먹어.